일단 이번 주 주초에 있었던 가장 큰 이벤트 하나는 지티씨 이공이오가 개막을 했고 젠슨 황의 기조연설이 있었고요. 또 하나는 또 그날 또 오후에 삼성전자 주총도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국내 반도체 주 관련돼서 투자하는 분들한테는 아주 중요한 한 주였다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젠슨 황의 기조연설을 뭐 제가 라이브로 보지는 못했지만 그 내용들을 이제 종합해서 분석을 해보면은 역시나 그러니까 로드맵에 대한 부분들에 많은 시간을 할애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블랙웰이 지난 사 분기부터 본격 양산을 시작했고 이제 올해 하반기에 블랙웰의 이제 업그레이드된 버전인 블랙웰 울트라에 나올 거라는 것 예상했던 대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보면 작년 이맘때쯤에 지티씨 이공이사에서 루빈 칩이 먼저 언급이 되긴 했었거든요. 그 루빈 칩 언급했던 것들에 대한 좀 구체적인 일정들도 다시 한번 언급이 되어서 내년 하반기에 루빈 칩이 등장을 하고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거기에 또 업그레이드 버전인 루빈 울트라가 출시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재밌는 것들은 이제 루빈을 칩에는 베라라는 자체 설계한 씨피유가 탑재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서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저희들이 사전에 예상하지 못했던 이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베라도 결국에 이제 베라 루빈이 이제 한 사람의 이름인데, 그래서 베라를 본인들의 씨피유의 이름으로 잡고 루빈은 본인들의 지피유. 그래서 베라 루빈 칩이라는 full name을 이용해서 씨피유와 지피유를 다 직접 설계해서 만든 자사 칩으로 만들겠다. 그게 이천이십칠 년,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들 궁금했었던 루빈 이후에는 뭐가 등장을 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네이밍들이 항상 궁금하잖아요. <laughs> 늘 엔비디아는 사람 이름, 과학자라든지 뭐 유명한 수학자라든지 천문학자 이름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 역시 이천이십팔 년도에 출시될 새로운 아키텍처도 사람의 이름을 딴 파인만이라는 아키텍처를 설명을 했는데 그냥 이름만 공개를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여기가 이제 루빈 칩과 어떤 면에서 차별화가 되고 어떻게 성능 개선이 있을 것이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은 없었고요. 그 얘기는 아직까지도 엔비디아에서도 이제 개발 초기 단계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젠슨 황 씨이오에 우리가 관심이 있는 것들은 한국 기업들이 이제 에이치비엠을 만들고 있어 그게 이제 주로 엔비디아 가장 큰 중요한 고객인데 그 부분에 어떻게 될 것이냐였었는데, 사실은 우리가 이전에 이미 저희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하고 엔비디아 젠슨 황 회장 직접 만나기도 여러 번 했었고, 그때도 이미 우리가 그 어, 만남과 대화를 통해서 예상했던 것처럼 올해 하반기에 출시되는 블랙웰 울트라, 그러니까 블랙웰 제품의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루빈이 나오기 전에 중간 버전인데 그런 식으로 해서 일 년에 하나씩 새로운 제품을 출시를 하고 있는데, 아마 하반기로 예상이 되고 있는 블랙웰 울트라에는 에이치비엠의 육 세대인 에이치비엠 포가 탑재될 것 같습니다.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 이제 사실은 중요한 거는 여기에 어느 회사 제품이 이제 메인으로 <laughs> 들어갈 거냐 하는 것들이 특히 삼성전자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기에서 이제 삼성전자 지난 이 년 동안에 부진을 많이 할 수 있을 것이냐, 그다음 계속 소외되는 느낌을 받고 있었는 에이아이 시장에서 다시금 동등하게 경쟁할 수 있는 선두주자로 발돋움할 수 있을 것이냐 하는 것들이 궁금증인데, 그 부분이 결국에 하반기쯤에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미 사 세대, 오 세대는 지금 엔비디아 퀄 테스트를 통과하는지 못하는지는 사실은 뭐 큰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미 그 시장은 이미 물 건너 갔다고 저는 보고 있고, 거기에서 이제 매출 비중도 이제 울트라로 곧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 세대를 지금 잘 준비하는 것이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아마도 올 하반기에 에이치비엠 포의 양산 시점에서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마이크론 등 경쟁사와 동일하게 엔비디아의 본격 납품을 할 수 있게 된다면 제 생각에는 주가에도 큰 모멘텀이 될 것 같고, 삼성전자를 바라보고 있는 언론과 투자자들의 우려감도 상당 부분 해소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디에스 부문뿐만 아니라 지금 삼성전자 전체에 대해서 위기감을 사실은 외부에서 더 심각하게 느끼고 있었는데 내부에서도 과연 느끼고 있는가라는 게 이제 궁금한 부분이었었잖아요. 특히 뭐 디에스 부문장 같은 부분들은 이미 여러 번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위기 상황에 있다라는 것은 이제 announce 공식적으로 했었고, 전사원들한테 메일을 보내기도 했었고, 근데 이재용 회장 같은 경우는 사실은 공식적인 그런 부분에 대한 언급이 없어서 정말 이 현재 상황을 알고 있는 거냐, <laughs> 지금 뭐 책임을 왜 지려고 하지 않느냐, 뭐 나서야 되지 않느냐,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궁금증들이 있었는데, 그런 면에서 최근에 뭐 직접은 아니고 영상 메시지긴 했었지만 삼성전자 전체 이천 명의 임원들이 모여서 하는 이제 약간 워크샵 비슷하게 했었던 회의에서 영상을 통해서 정말 강한 어조로 지금 삼성전자가 처해 있는 상황과 우리가 예전에 우리의 모습이 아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강조를 했었고, 죽음을 각오하고 해야지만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생존할 수 있겠느냐라는 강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음, 기대하기로는 그리고 나왔던 건 이제 주총에서 뭔가 지금 그와 연관되는 책임 경영 얘기들이 좀 나오면 어땠을까라는 사실 개인적인 바람이 있긴 했었는데, 사실 안건 올라온 것들을 보면은 사실 그런 내용은 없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최고 경영자에서 더 그런 위기감에 대한 공감대가 있다는 얘기는 전사적으로 거기에 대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들이 이제 좀 더 강화될 거라는 기대감을 갖게 됐던 것 같고요. 바로 그 다음날 주가가 오 퍼센트나 폭등하는 것들을 봐서도 시장에서는 일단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